태풍이 물러갔지만 여전히 영남 해안가에 강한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. 오늘 오전까지 영남 해안가에 순간적으로 최대 초속 25m의 아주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. 또 강원 영동 지역은 동풍의 영향으로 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. 오늘 오전까지 5에서 20mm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. 계속해서 날씨 보겠습니다. 토요일인 오늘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지만 아침까지 안개가 짙게 끼겠고요. 일요일과 월요일 낮 동안 대체로 맑은 날씨 예상됩니다. 추석 당일에는 새벽부터 오후까지 전국에 벼락을 동반한 요란한 비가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. 이어서 기온 보겠습니다. 토요일인 오늘은 서울의 아침 기온이 18도로 출발해 한낮에 28도까지 오르면서 중부지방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낮겠고 한낮 기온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겠습니다. 남부지방 보겠습니다. 대구의 아침 기온 16도, 한낮 기온 27도 등으로 아침 기온 어제보다 낮겠고 낮 기온은 어제보다 높겠습니다. 일교차가 크겠습니다. 물결은 동해상과 남해상, 제주 해상에서 최고 4m로 높게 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